안녕하세요. 현재 대학교 다니고 있는 20대 초반 김민승입니다. 아르바이트로 생활비를 충당하면서 항상 아, 나도 재테크를 해보고 싶은데 하는 생각만 가지고 살았어요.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 상품이 큰 금액을 필요로 한다거나 복잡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 같은 대학생은 시작하기조차 어려웠죠. 그러던 중에 SNS 광고를 통해서 누리티켓을 알게 됐고 소액으로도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 저에게 관심을 끌더라고요. 상품권을 예치하고 매일 일정한 수익이 앱으로 들어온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이었고요. 무엇보다도 앱 사용이 너무 간편해서 처음 시작하는 저조차도 쉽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. 와, 좋더라고요. 매일 출석 체크하듯이 수익을 확인하는 재미도 있고 그동안 의미 없이 써버렸던 돈을 모아서 이렇게 굴릴 수 있다는 게 정말 뿌듯하더라고요. <laughs> 아르바이트만으로는 부족했던 생활비도 조금씩 채워지고 있고요. 저는 그게 다 누리티켓 덕분이라 생각합니다. 다른 친구들한테도 추천해줬고요. 다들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재테크는 어른들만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제 고정관념을 바꿔준 정말 고마운 서비스입니다.